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자매 부동산입니다.
한자매 부동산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동탄 장지동에 위치한 어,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에 나와 있어요.
네.
오늘 어떤 타입을 둘러볼 거죠?
오늘 팔십사 에이 타입 둘러볼 거고요.
네.
지금 오늘 사전점검 첫째 날이거든요.
네.
근데 비가 내리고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 맑은 날 보면 view가 더 좋을 것 같고 단지도 되게 잘 조성되어 있어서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보실까요?
어, 삼십사 평 이제 거실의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아트 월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베이지랑 그레이 톤으로 해서 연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따 주방 쪽을 보실 텐데 이 아트 월이랑 같이 식탁 자리 옆에까지도 마감이 되어 있어서 집이 더 훨씬 넓어 보이는 그런 개방감이 있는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창 마감도 이렇게 어두운 색이 아니고 화이트로 되어 있으니까 요즘 인테리어 감각이 막 보이는 그런 댁인 것 같습니다.
음. 주방의 모습 보시면요. 여기 자리가 이제 식탁 자리인데요. 주-, 요즘 스타일로 간접 조명을 이렇게 위쪽으로 배치를 해서 어, 식탁 등이 길게 내려오지 않아서 그건 너무 좋은 것 같고, 아트 월이 이쪽으로 벽, 주방 벽면까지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그 거실과 주방의 모습이 되게 조화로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냉장고 자리, 그리고 김치 냉장고 자리인데 여기 중간에 가벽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알맞게 맞춰서 놓으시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고요. 일자 주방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편으로 와보시면은
네. 오, 여기 뭐가 있네요.
아, 이쪽에 오븐이 이쪽으로 밥솥 자리랑 오븐이 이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하부장의 수납도 가능하도록
옵션. 음, 네, 아주 깊게 수납할 수 있도록 수납도 되어 있고요.
되어 있어요. 일자 주방의 후드랑 지금 주방 앞쪽에 개수대, 이 개수대가 평균 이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그 사이즈보다 더 넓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창도, 주방의 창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안쪽을 보실게요. 안쪽 보시면은 여기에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 놓으시기 좋게 안쪽으로 지금 전기 연결선이 연결되어 있고 콘센트가 이렇게 꽂을 수가 있고, 여기 안쪽으로 수납도 가능하도록 이렇게 다 깊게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보시면은
음악이 아주 <laughs> 크게 나오고 있네요. 사전점검 날이라.
<laughs> 네. 안쪽에 수납장이 이렇게 깊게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물품이나 이제 가벼운 가공식품들 여기다 보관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안쪽으로 보시면은 대피 공간이 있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네. 문이 아주 두꺼운 방화문처럼 되어 있는 게 있네요.
네. 네, 소음도 잘 차단될 것 같고 위쪽에는 공조기하고 그리고 아래쪽에 하향식 피난구, 그리고 안쪽으로 지금 실외기실에 이제 여닫을 수 있는 문까지 같이 설치되어 있어요.
어, 주방에서 오른편 쪽으로 문을 열어보시면은 어, 여기 세탁실 공간이 나오고요. 이제 세탁기랑 건조대 위로 올릴 수 있도록 공간 높이 충분하고요.
와.
어, 세탁기 고-, 놓는 공간 맞은편에는 이렇게 보조 애벌 빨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수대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아래쪽에는 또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도 수납이 있고, 그리고 창도 맞은편에 이중창으로 돼가지고 큰 사이즈라서 환기시키기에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동탄 신도시로 집을 알아보고 계시나요?
저희 한자매 부동산으로 연락해주세요.
이제 안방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안방 문 사이에 손끼임 방지 요것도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마감재도 은은해서 집이 되게 넓어 보이는 게 있고, 제가 다른데 팔사 타입을 갔을 때보다 안방 공간이 훨씬 넓게 느껴지거든요. 요거는 면적은 한번 나중에 참고적으로 <laughs> 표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창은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반창으로 되어 있고, 기존에 많이 봤던 집들은 안방 공간에서 이쯤에서 베란다로 나가는 공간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자연의 이편한 세상에는 이제 팔사 타입 현재 A 타입에는 베란다 공간은 없고요. 이렇게까지 이중창 마감 후 되어 있어요.
안방 안쪽으로 화장대 공간이 있고요. 그 맞은편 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어요. 음, 화장대에 거울 있고 밑에 수납장으로 쓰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이 공간이 되게 깊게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 부스랑 샤워 부스 안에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거울도 있고 그 안쪽으로 보시면은 수납이 그 새집 같은 거 넣어두실 수 있는 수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거울 수납장과 세면대, 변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 보실게요. 안쪽으로 큰 창이 되어 있어서 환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양쪽으로 이제 옷을 넣어두실 수 있는 시스템 행거가 마련되어 있어요. 현관 입구에서 들어오시면 첫 번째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작은 방 먼저 보실게요.
안쪽에 이중창 반창으로 되어 있으시고요. 첫 번째 작은 방보다는 약간 사이즈가 작지만 그래도 아이들 방으로는 넉넉하게 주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현관 입구 쪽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어, 붙박이장이 참 잘 들어있는 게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양문형으로 여기 장이 있고 또 아래쪽에 수납장이 넓게 세 칸이 들어있고요.
어머.
보통 팔십사 타입 보면은 이 작은 방에는 문 세 개짜리 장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또 양문형으로 이렇게 열리거든요. 수납이 아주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이제 위험하지 않게 오히려 반창을 선호하시는 댁들도 많으세요. 어린 아이들이 있는 댁은. 그래서 작은 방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 이쪽에 이제 반창으로 되어주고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작은 방에서 나오면 바로 오른편 쪽에 이제 공용 욕실이 되어 있고요. 밝은 그레이 톤으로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아주 환하게 느껴지고요. 욕조 되어 있고 세면대 있고 그 다음에 전면에는 거울 수납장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관 보실게요. 여기 현관 보시면은 수납장 이렇게 네 칸으로 지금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보시면은 어, 이 부분이 이제 먼지털이처럼 쓰실 수 있는 이게 옵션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맞은편 쪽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와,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넓거든요. 자전거 세네 대도 넣으실 수 있을 정도의 예, 사이즈이고요. 양쪽으로 시스템 행거가 들어가 있어서 캠핑 장비 같은 거 넣어두시기에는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에 팔십사 에이 타입을 둘러보았는데요.
음.
여기가 천이백 세대가 넘는 예, 대단지면서 또 다른 평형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
네.
다음에는 다른 평형으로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매 부동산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